다른 때는 강조 안 해도 새벽 기도 때는 크게 읽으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순종하면 복이 돼요. 이게 자기 생각 때문에 이게 순종을 안 하는 거거든요. 아, 뭐 때문에 크게 하라는 거야? 뭐 때문에? 뭐 때문에라고 그러지 마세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요, 성경은 강요가 아니에요. 성경에 하나님 보면 뭔가를 지시합니다. 그래서 순종하면 복, 안 순종하면 안 복이에요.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닙니다. 순종할 거냐, 못할 거냐. 그래서 성경 계속 청종이라는 말을 써요. 청종이 뭐죠? 청은 들었다 그런 말이에요. 종은 순종했다. 들은 대로 순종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순종이 안 되거든요. 왜 그래요? 내가 주인이라 그래요. 그게 영적 문제입니다. 결국은 예수님이 주인 되고 성령이 주인 되면 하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왜? 내 마음에 안 들거든요. 내 생각이 맞지 않거든요. 그건 내가 주인이에요. 그게 바로 구원받지 못한 상태고 그게 바로 저주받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은 그 말은 절대적으로 영적 문제가 뭐냐? 순종하지 못하는 영적 문제 아니에요? 결국 순종하지 못하니까 세계복음화 못하고 세계복음화 못하니까 예수님 재림이 안 되죠. 결국 예수님의 재림을 저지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그 영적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영적 문제를 치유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요. 그래서 예수, 그 바울도 선줄로 생각하지 마라. 네가 다 됐다고 생각하지 마라. 왜? 기적도 일어나죠. 역사도 일어나죠. 기도 응답받죠. 그러니까 다 된 줄 아는 거예요. 다 돼 가는 중입니다. 같이 해보세요. 내부 수리 중. 우리 수리 중이에요. 언제까지? 천국 가는 날까지. 근데 다 됐다고 생각하니까 마귀가 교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절대 여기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손이 지금 너무나 기적이 많이 일어났죠. 기도하면 응답받죠. 성령 충만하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죠. 그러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사는 겁니다. 난 여자 좋아하니까 그냥 좀 편안할 때, 전쟁 없을 땐 여자 끼고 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 그런 거 있죠. 나에게 나에게 보상한다. 그거 안 믿는 사람들 얘기잖아요. 나에게 보상해 준다. 뭘 보상해 줍니까? 성령 충만이 보상인데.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의 그 언어나 안 믿는 사람들의 말하, 말하는 것을 너무 받아들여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멍, 물멍. 여러분 멍 때릴 때 귀신이 쫓아오는 거거든요. 귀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멍 때릴 때. 아니 텔레비 보면 예수 믿는 데는 아이들, 연예인들이 예수 믿는 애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걔네들 교회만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연예인이 멍을 때려요, 멍을. 하나님 자녀가. 우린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린 멍 때릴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멍 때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해야지. 그때 무시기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멘입니까? 불멍이다, 물멍이다. 전부 다 못된 것들만 다 배워가지고 그 사람들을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인데 전도 대상자들에게 배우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마귀의 전략 아닙니까? 지금 삼손은요, 교만해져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사람이 여자 품에 앉혀가지고 머리를 다 깎이고 비참한 이런 상태가 되고 눈을 빼서, 예, 양쪽 눈이 빠진 상태에서, 예, 재주를 부리고 사람들은 그걸 보고 좋다고 그러고 박수치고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십삼 절을 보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보십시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누가? 우리의 신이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그랬습니다. 누가? 우리의 신이. 다곤 신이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을 이겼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 귀신이 하나님을 모욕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못하면 하나님을 모욕당하게 만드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그렇다고 해서 모욕당하시지는 않아요. 하나님은 뭐 그렇다고 모욕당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다른 신들이 모욕을 하는 거예요. 그 잡신이. 전쟁에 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지게 되면 어떻게 하죠? 우리 신이 저 여호와를 이겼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는 그렇지 않고 살냐? 응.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을 쫓아다니고 세상 사람들의 관계와 관계를 가질 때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의 신이 여호와를 이겼다.
그러면 신은 구, 그 무슨 뭐 불견이 유견이 이것만 신이냐? 그게 아니란 말이죠. 네가 먹는 거 좋아하면 네 배가 신이라잖아요. 이 배를 위해서 산다는 거야. 이 신을 위해서. 바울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살 거냐라는 거예요. 먹는 것도 복음 때문에 먹어야 되는데 먹는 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사람들 그러잖아요. 먹기 위해서 산다고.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야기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산대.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리드해야 될 사람들이, 세상에 리더할 사람들이 결국 세상의 리드에 우리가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세상 리더들한테 끌려가는 겁니다. 전도해야 될 사람이, 그 사람들을 리더해야 될 사람들이. 삼손이 지금 술과 여자에게 절어가지고 하나님의 여호와를 이렇게 욕을 먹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다곤 신에게 제사를 드린 겁니다. 우리 신이여 감사합니다. 저것들을 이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기죠. 그런데 어떻게 여호와를 이겼어요? 여호와를 이긴 게 아니에요. 삼손이 여호와를 안 믿은 거죠. 믿었으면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 하나님 왜 이러세요? 이건 절대로 안 믿는 증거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하나님이 나쁘게도 하시고 지게도 하시고 그렇다고 성경에 써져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 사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사상이기 때문에 안 믿은 겁니다. 안 믿으니까 전쟁에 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믿으면 됩니다. 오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믿으면 참 힘들어요. 문제가 계속 쳐들어옵니다. 그 문제를 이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 믿으니까 문제는 계속 오죠. 근데 뭐라고 핑계대죠? 내가 믿는데 왜 이렇게 문제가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언제 믿었다고? 안 믿었기 때문에 오는 겁니다. 여러분 목욕탕 갔다고 따뜻합니까? 목욕탕 물, 뜨거운 물 안에 들어가야 따뜻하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따뜻한 물 속에 들어가고 사우나 하는 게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게 거의 아마 일, 이 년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거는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 가고 또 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안 갔어요. 돈 아끼느라고. 그런데요, 그 좋아하는 사우나, 아무리 사우나 가도 소용없습니다. 어디에? 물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교회 나오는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지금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때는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돈 문제만 오면 못 들어가. 돈 문제만은 내가 해결해야 돼.
그게 바로 영적 문제인 겁니다. 그 부분까지도 그리스도에게 넘겨야 돼요. 그래서 나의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넘겨줘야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회개고 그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이십사 절 보면 백성이 삼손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놈이 우리 땅을 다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들을 죽인 원수를 우리 다곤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었다고 자신들의 신을 뭐했다? 찬양했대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여호와를 이겼다. 우리 신이 최고다. 이러면서 삼손을 불러다가 재주를 삼게 하죠. 결국은 이들을 이겨야 될 삼손이 사람들 앞에서 재롱을 떨고 앉아 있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재롱 떨어야 되는 상황. 안 믿는 사람 앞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굽실대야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은 여러분 전부 다 믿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장사를 하는데 손님이 오면 친절해야 되죠. 그 친절해야 하는 거하고 잘 보이는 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친절한 거하고 당당하면서 친절해야 돼요. 근데 거기서 저 사람이 물건 안 사면 어떻게 하나 하면서 굽실대면서 하는 거는 그거는 저주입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가 전도할 때 굉장히 당당하게 친절하게 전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 굽실댈 필요는 없습니다. 굽실대는 건 전도가 아닙니다. 사람들 마음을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저 사람에게 전달되도록 애써야 돼요.
아멘.
그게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당당하면서도 굉장히 친절하고 굉장히 친절해야 됩니다. 누구보다 이 시흥 땅에서 최고로 친절해야 돼요. 전도하려면. 그런 친절을 갖되 굉장히 속으로는 당당해야 돼. 어떤 마음이냐? 당신 내 말 안 들으면 저주야. 당신 내 말 들으면 축복이야. 이런, 그걸 말하면 안 되지. 큰일 나지. 그걸 속으로 딱 가지고 가가지고 친절하게, 당신이 친절하게 내 말 안 들으면 저주예요 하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그건 속으로 딱 가지고 당당하게 가서 안녕하세요. 왜? 난 가진 게 있으니까. 힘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힘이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올해는 예수 믿어보시는 거 어떻겠어요? 예수 믿으면 행복해지잖아요. 그 행복이라는 말에 상대는 불행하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삼 년을 행복하라. 진짜 매일 불행하대. 매일 불행하대. 그런데 행복해지는 게 그리스도야. 행복해지는 게 그리스도야. 아, 근데 안 믿어. 아, 근데 안 믿어. 그렇구나. 안 믿어. 믿음은요, 내가 경험을 하고 내가 만져지고 할 때 믿음이 생기는 게 있습니다. 내가 부모라고 믿는 것은 만져지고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경험하지 않고 믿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주. 우주는요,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는데 믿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기가 있다는 것도 믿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안 믿어요. 이게 저주입니다. 안 보이니까 안 믿는다, 안 만져지니까 안 믿는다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사랑은 다 믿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못 믿는 게 이게 저주 중에 저주입니다. 이거는 누구도 해줄 수가 없어요. 그건 본인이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들었는데 안 믿잖아요. 목마른데 물 먹으면 괜찮아. 안 믿는다니까요. 그러니까 물 안 마셔요. 불행해진 사람에게 행복해지는 길이 그리스도다. 믿어야 되거든요. 안 믿습니다. 그러면서 믿는다고 착각하죠. 믿으면요, 일단 기뻐집니다. 왜? 귀신이 떠나니까. 굉장히 기뻐집니다. 그 기뻐진 것들이 얼굴에 나타나고 행동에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내 중심으로 살지 않고 자꾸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싶어요. 권사님 안 그래요? 그래요. 맞죠? 최 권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같이 사는 줄 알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게 할까? 그거 갖고 살잖아요, 우리는. 근데 어떻게 하면 나가 기쁠까? 어떻게 하면 내가 기쁠까? 이건 저주받은 사람 특징이거든요. 삼손이 이제 그 장님이니까 눈을 빼버렸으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가 어, 여기 소년이라고 돼 있는데 삼손의 손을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는 사람, 그 사람한테 물어본 겁니다. 아무리 안 보여도 눈치는 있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게. 삼천 명 정도 모였다니까요. 그래서 이 기둥이 제일 센 기둥이 어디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기둥만 쓰러지면 집이 무너지는 기둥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소년이 여기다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소리를 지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기서 부르짖어 그랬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건. 우리가 통성 기도할 때 주여! 이게 부르짖는 게 아니잖아요. 주여! 이게 부르짖는 거잖아요. 목소리만 크게 한다고 부르짖는 게 아니거든요. 속에서 여기서부터 나와야 된단 말이죠. 주여! 이거하고 주여! 이거하고 다르잖아요. 속에서 부르짖어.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 구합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셔가지고 이 두 눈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보면요, 자기 개인 기도라고 생각한다고 또. 그 목사님 개인 기도하지 말라면서요. 여긴 개인 기도. 그리고 원수 갚는 건 기도하지 말라면서요. 여기는 원수 갚는 거 기도했는데, 아, 또 그렇게 따지는 것들은 가만히 보면 다 예수 믿지 않는 것들이에요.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은, 삼손은 내 눈 개인적 원수가 아닙니다. 내 눈을 뺐기 때문에 내가 사사 역할을 감당을 못하고, 사사 역할을 감당 못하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내 원수라는 것은 내 눈을 뺀 원수다. 이 얘기는 내 눈을 빼버린 게 아니라 내 눈을 빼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하는 이 왼수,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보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그러니까 우리들은 글자만 보고 글자에 속지 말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은 어, 절대로 개인 기도나 왼수 갚는 그런 기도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당장 우리 교회 세 명 따집니다. 아니, 사사기에도 삼손은 그렇게 개인이 있었고, 그런데 왜 목사님은 성경을 모르나? 그런 적이 있지. 한 번도 없어? 아니, 삼손을 모르니까. 음, 그럼 절대로 강단에서 나오는 말 가지고는 트집 잡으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버틴 기둥을 갖다가 그냥 으악 하고 밀은 겁니다. 그랬더니 기둥이 무너지면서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 삼천 명이 다 죽게 됐습니다. 삼십 절 끝에 보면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예, 더욱 많았대요. 예.
결국은 이 사람은 어 이제 시체를 가지고 내려가면서 삼손의 시대가 막을 마칩니다. 이십 년 동안 에, 에, 삼손으로, 아, 저, 저, 사사로 지내면서 막을 내리죠. 결국은 훨씬 더 오랫동안 사사를 할 수 있고, 여, 여기서 오랫동안 사사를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개인적으로 사사를 하면서 영광을 얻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십 년 동안 사사를 해야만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을 편안하게 해주니까. 그러니까 목사가 삼 년 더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삼 년을 더 해먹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삼 년을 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봉사하겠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영적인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요.
아멘.
전부 다 육신적인 것만 보이고, 그래서 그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진짜 축복받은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을 때까지 영적 문제 치유해야 된다는 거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뭐가 크게 됐다고, 성령이 충만하다고, 뭐가 다 된 것 같이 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사실적인 복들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